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구 년 사월에 출고한 노부스 압축 카고 자동 사다리 차량입니다. 이천구 년이고요. 예, 차가 좀 웅장해 보이죠? 축은 앞에 달려 있습니다. 상현 모터스라는 곳에 사다리를 장착했고요. 예, 어, 차 밸런스가 아주 좋죠. 반듯반듯합니다. 예. 그럼 이 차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? 이 차량은 이천구 년식 이백 호 엔진의 이백오십일 마력 차량입니다. 아, 평판 시트가 깔려 있고요. 어, 뭐 주무시거나 쉬실 때 굉장히 좋겠죠? 예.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이거 며칠 세워놓은 차량이라서 시동이 걸릴지 모르겠네요. 아, 역시 안 걸리네요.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서 네, 배터리가 여기가 있는데, 아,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보통 매, 매장에 세워놓은 차들은, 아, 며칠간 세워놓으면은 배터리가 방전되고 그래요. 특히 겨울이라 그렇습니다. 더 일단 플러스, 그리고 마이너스는 여긴가? 아, 맞네요. 꽉 물려줘야 됩니다. 자, 다시 올라가서 걸어보겠습니다. 오, 아주 한 방에 잘 걸리네요. 네. 음. 엔진 소리 나쁘지 않고요. 네. 이 차는 사다리를 주로 사용하는 차량이니까 사다리를 한번 칩니다. 여기.